While ing는 뭐뭐 하는 동안 이렇게 돼. Backcountry는 여기 옆에 보면 오지. 약간 시골길 같은데. 카론싱크 서쪽의 오지에서 traveling 여행을 할 때 나는 set out on은 들어서다. Unimproved road에서 improve가 향상된, unimproved 향상되지 않았어. 좋지 않아. 그러니까 길이 좋지 않은 거니까 비포장 도로인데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지금 비포장 도로를 수식해 준단 말이야. 그다음에 was clearly marked에서 분명히 표시가 되다. 수동 들어갔어. 여기니까는 네바다 데롬 아틀라스 지도책에 분명히 표시가 되어진 비포장 도로에 나는 들어섰다. 카론싱크 오지를 내가 여행을 하고 있을 때 나는 비포장 도로에 들어섰어. Suddenly 갑자기 just beyond, beyond는 뭐뭇을 넘어서 작은 수로인데 that부터 여기 map까지가 수로를 수식해주고 있어. 지도에 또 나타났던 작은 수로를 넘어갔어. 지도엔 있어, 수로가. 근데 그걸 지났어. 도로야. I was traveling on. 내가 여행하던 그 도로가 simply 끝나버렸다. Disbelieving 분사 구문 능동이야. 믿지 못해서 I gaze northward. Northward는 북쪽이야. Gaze는 응시하다. 나는 북쪽을 길이 지금 어떻게 끝났으니까 나는 북쪽을 응시했어. Through는 뭐뭇을 통해, 뒤에 것 통해 잡초와 덤불을 통해서 북쪽을 봤다. 그러나 봤지만 there was no trace of a road. Trace는 흔적이야. 도로의 흔적이 없었다. 하지만 yet there 거기에서 그것은 도로는 continued on the map. 지도상에서는 도로는 계속돼 있었단 말이야. 이것은 reminder. Reminder는 상기시켜 주는 거야. That 이하를 상기시켜 주는데 that 이하가 뭐냐면은 disclaimers 들어가서 얘가 지금 주어야. 면책 조항이야. 지도 제작자의 제작물에 있는 그 면책 조항은 얘가 지금 동사야. Are put there 거기에 상당한 이유로 있다는 것을 이것은 상기시켜 주는 거다. 그럼 지도 제작자의 제작물에 있는 면책 조항 이건 뭐냐면은 이 지도책에 있는 정보는 information 정보는 to the best knowledge of는 뭐뭇을 잘 아는 한 Publication time에서 제작 시기에 출판업자가 잘 아는 한 이 지도책에 있는 information, 정보는 was correct, 옳다. 하지만 it is subject to change. 그 정보는 변할 수 있다. 이게 면책 조항이야. 지도 제작자 제작물에 있는 면책 조항. 이것이 거기에 상당한 이유가 있다는 거를 상기시켜 준 거야. This point, 이 점은 얘가 지금 주어고 coupled with the fact부터 여기 에러까지가 포인트를 수식해 준다고 보면 돼. coupled는 결부되어서, couple이 돼서 fact that에서 that 이하가 fact를 수식해주고 있고 대부분의 지도 제작자들은 때때로 의도적인, an이 아니라 an 지워야 돼. 때때로 의도적인 에러를 만들었다는 사실과 결부해서 이 포인트, 이 핵심은 cautious of는 신중하게 만들다. 사람들을 신중하게 만들었다. trusting, 신뢰하는데 everything, 모든 것을, 지도에 있는 모든 것을. 그러한 에러들은 by the way, 그런데 are put, 놓여졌다. 몇몇 지도에서 as는 뭐뭐로서 signature는 개별적 특징, 그다음에 hook는 함정, 개별 특징이나 함정인데 that 이하가 개별 특징이나 함정을 수식해줘. 그다음에 help랑 지금 prove랑 체크해놨죠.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목적어가 뭐뭐 하는 걸 돕다. 지도 제작자들이 그들의 주장을 증명하는 걸 도와주는 signature와 hook로서 지도에 놓여졌다. when은 뭐뭐 했을 때, 자, 그들이 제작자들이 copyright violator는 저작권 위반자를 법정으로 데리고 갈 때 그들의 주장을 지도 제작자가 증명하는 걸 도와주는 개별 특징과 함정으로서 몇몇 지도에 이러한 에러가 표시가 됐단 말이야. Pity. 여기서 명령문이야. 그래서 불쌍히 여겨라. 이렇게 돼. 불쌍한 표절자들이야. 지도의 표절자들인데 that 이하가 지도 표절자들 수식해주고 있고 이러한 개별 특징 중 하나를 가지고 지도를 제작하고 판매한 지도의 불쌍한 표절자들을 불쌍히 여겨. 그는, 이 그는 지도 표절자야. will have to는 해야만 할 것이다. 설명해야만 할 것이다. how 이하를 어떻게 in the world는 도대체 그가, 이 그는 여기 표절자, 나쁜 사람, 그가 depict는 묘사했는지 something 뭔가를, 여기 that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something을 수식하고 그 뭔가는 뭐냐면 존재하지 않아.
혹은 존재해. 단지 한 장소, 지도상에서 지도 제작자가 피해를 위해서 소송하고 있는 지도에만, 한 장소에만 존재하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아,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뭔가를 그가 도대체 어떻게 묘사했는지를 he will have to explain, 설명해야만 할 것이다. 2001년 6월에 카슨 싱크 서쪽의 오지를 여행하면서 나는 네바다의 대롬 지도에 분명하게 나타나 있는 비포장 도로에 들어섰다. 갑자기 작은 수로를 넘어섰어. 지도상에 있었던 수로를 지났더니 내가 여행하고 있던 도로가 갑자기 끝난 거야. 믿지 못해서 나는 북쪽을, 덤불과 잡초가 있는 북쪽을 쳐다봤단 말이야. 근데 흔적이 없었어, 도로에. 하지만 거기에는 그것은 계속 지도에 도로는 계속돼 있었단 말이야. 이거는 상기시켜 주는 거야. 지도 제작자 상품의 그 면책 조항. 면책 조항은 뭐냐면 지도에 있는 information, 정보는 출판할 당시 출판업자가 아는 한 correct, 올바르다 라는 그 면책, 올바르지만 근데 변할 수 있다 라는 그 면책 조항이 상당한 이유로 거기에 있다는 거를 상기시켜 주는 거다. 이 포인트 핵심은 사실과 결부되어서 couple에 대해서 어떤 사실이야? 지도 제작자들은 때때로 의도적인 에러를 만든다라는 사실과 결부되어서 우리가 지도상에 있는 모든 것을 신뢰하는 걸 cautious, 신중하게 만든다. 그 에러들은 by the way, 그런데 몇몇 지도의 시그너처, 특징이나 함정인데 지도 제작자가 그들의 주장을 증명할 수 있는 걸 도와주는 시그너처와 함정으로서 지도에 놓여준다. 그들이 저작권 위반자를 법정으로 데려갈 때 불쌍한 지도의 표절자야. 이러한 개별 특징 중 하나를 가지고 지도를 제작하고 판매한 지도의 불쌍한 표절자를 불쌍히 여겨. 그는 설명해야 될 거야. 어떻게 도대체 그가 뭔가를 존재하지 않는 뭔가야. 아니면 단지 한 장소에서만 존재해. 지도상에서만 존재해. 제작자가 damage를 위해서, 피해를 위해서 소송하고 있는 지도에만 존재하는 뭔가 아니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뭔가를 어떻게 그가 depict, 묘사를 했는지를 will have to explain, 설명해야만 할 것이다.